처음 쓰레기가 너무 많은 바다를 봤을 때는 거의 아무 생각이 안 들었어요. 너무 많아서 이 정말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겠고 나뿐만 아니라 정말 보지 못했던 어떤 다른 사람들에게도 꼭 그걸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. 얼마나 많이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인지를 사람들한테 인식시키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앨범 커버를 봤을 때 그냥 되게 컬러풀하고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을 거예요. 근데 하지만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만한 쓰레기들이 있기 때문에 커버에 있는 쓰레기는 그냥 정말 거기에 작은 요소밖에 안 된다 생각이 들고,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서 제가 제주를 갈 때마다 자연 안에 있는 그 쓰레기들을 계속 있다는 그 메시지를 좀 보여주고 싶고, 좀 더 제주의 다른 많은 바다를 돌아다니면서 알릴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